지드래곤은 케이윌 씨 뭐 뵌 적 있어요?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실제로. 네.
아, 이렇게는. 지금 배하은 씨가 대성 오빠, 지용 오빠 라디오 한다고 특별 출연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니까.
예.
아, 이게 정말
아니, 이거는 같은 멤버, 그래요.
대성이도 되게 좋아하세요. 네.
멤버한테 물어봐야 돼. 어때요? 닮았죠?
많이 닮았어요.
<laughs> 네.
빅뱅 팬 여러분들이 좀 싫어하시니까. 예, 아, 이거.
근데 대성군이 정작 대성군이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네, 좋아해요.
그래요. 대성군이 좋아요.
대성군이 워낙 수줍어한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한번 인사를 했었는데 제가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예, 예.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죄송합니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니, 뭐 느닷없이. 아니, 나는 그러라고 얘기한 게 아닌데 나도 그냥 남 같지 <laughs> 않고 그냥 기분 좋게 얘기한 건데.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예. 왜 죄송해야 합니까? 예. 오, 닮았어요.
아, 그러니까 저기요,
<laughs> 지금 지드래곤 씨는 웃겨 죽을랐네, 지금.
지금
되게 닮았어.
네.
방송
대성군도 저랑 카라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카라티를 좋아하시는 분이 제가 미처 몰랐는데, 네, 제가 따라해본 게 아니라는 점.
그리고 머리도 비슷하고. 아, 완전 똑같은데.
아, 머리, 아, 이런 분이 계세요. 저보고, 아, 꼭 그 머리를 해야겠냐는 거예요.
네.
아,
<laughs> 예.
내가 특이한 별일이 없으면 이 머리를 하고 산 사람인데, 갑자기 나보고 꼭 그 머리를 해야겠냐면.
맞아요.
저.
그러니까 저는 여자 친구가 거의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저기요.
대성이도 없었대요.
<laughs> 그래요?
네,
뭐 이상하다.
아, 저 이거 궁금했는데 뭐지?
예, 예, 뭐.
저 이렇게, 제가 빅뱅을 굉장히 좋아, <laughs> 저기요.
빅방이요?
빅뱅 이렇게 굉장히 좋아하는데, 대성 씨 O형이에요?
네.
광고 보니까?
네, O형이에요.
아, 그렇군요.
O형이세요?
네, O형이에요.
아,
아, O형 맞으시군요.
O형에다가 진짜 <laughs> 무슨 빵 터졌어, 지금.
네.
케이윌 선배님도.
아, 아니요. 이게 제가 선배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렇죠.
<laughs> 아니,
아, 그러니까,
빅뱅 선배요.
케이윌 형도, 네.
예.
케이윌 형도 만나게.
아, 저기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
<laughs>
그 대성 씨 얘기를 하다가, 야, 그래도 네가 선배잖아.
네. 예, 예.
아, 후배야. <laughs>
<laughs>